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
클라이밍을 압력 등반을 하고 싶은데 또 안 되더라고요.
아, 그거 안 돼요. 그거는 없는 내성도 만들어줄 거예요. 이게 근데 모든 운동이 어쨌든 엄지에 체중이 많이 실리기 때문에 압력을 주긴 하거든요. 근데 클라이밍은 좀 신발도 되게 꽉 끼는 거 신으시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심하실 때는 그래도 최대한 어느 정도까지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네, 그때도 포기했던 이유가 엄지발가락으로 많이 그 지지를 하더라고요.
네. 네, 아유. 네, 네, 맞아요. 거의 끝에 매달려서 이렇게 올라가니까.
예,
지금 발에는 아주 쥐약이죠. 그건. <laughs> 안 되세요.
네,
그럼 조금 볼게요. 제가 이렇게 해도 괜찮으세요?
네.
이게 살이 되게 단단하시네요. 그쵸?
네.
이거 눌리면 훨씬 더 많이 눌리고 아프실 것 같아요. 발톱도 단단한데 이거 발 옆에 살도 되게 단단해요, 지금.
처음 알렸을 때는 발톱 처음
네. 그쵸? 지금도 거의 꽂혀 있거든요, 발톱이. 이거 살짝 좀 자리 좀 찾아볼게요. 어우. 제가 요렇게 할 때 좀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여기 느낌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그럼 오늘 여기다가 조금 걸어 놓을게요. 예, 다행이네요. 박리된 데가 별로 없는 줄 알았더니 그래도 조금 있어가지고. 근데 발톱도 진짜 단단하시네요. 이거 찔렀을 때 진짜 아팠을 것 같은데.
잠깐만. 네. 괜찮으시죠, 지금?
네.
네. 원래 발톱이 안에가 되게 많이 눌려 있었네요. 그쵸? 여기 자국이 좀 많으신데요? 근데 발톱 진짜 단단하세요. 이 정도 이렇게 들어 올리면 어느 정도 좀 펴지거든요? 근데 얘는 엄청나게 단단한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단단한 발톱이군요.
두 개 다 하실 거예요, 오늘은. <laughs> 와이어를 했는데도 이렇게 꼼짝도 안 한 발톱은 또 처음 보네요. <laughs> 엄청, 어휴, 파고들었을 때 엄청 아프셨을 것 같은데.
많이 아팠죠?
그쵸? 이게 발 살도 단단한데 발톱도 되게 단단해가지고 이게 강대 강으로 붙은 것 같은데요, 얘네가. 또 웬만하면 제가 와이어 하면 다 펴는데 이 발톱은 정말 속상하게 많이 휘었어요. 조금 당길 거예요. 앞에 좀 많이 당기고 이 뒤쪽에는 좀 면으로 당겨주는 거라서 오늘 조금 욱신욱신 하실 수도 있어요. 느낌 괜찮으세요?
지금 괜찮아요.
지금 여기 제가 긁어낼 때 여기 아프세요? 아니면은 좀 느낌만 있으세요?
느낌만 있고.
여기 안에 굳은 살이 좀 많아가지고 조금 더 긁어내드릴게요.
네. 음,
여기 안에 조금 많이 파고들어 있고 굳은 살이 좀 많아가지고 좀 다 긁어냈어요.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. 지금 어떠세요?
느낌은 좀 아픈데 참지 못할 정도는 아니고.
여기 안에요? 안에 하도 많이 박혀 있어가지고 이제 얘네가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더 들어줄 거거든요. 위에 조금 마무리하고 반대발 할게요.
네.